먼저 정리하면 소수는 무슨 소수, 무, 무슨 소수? 무한소수, 유한소수야. 근데 무한소수는 또 무슨 소수, 무슨 소수? 순환소수, 그 다음에 그치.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야. 그럼 여기서 순환소수는 무슨 수야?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가 돼. 그 다음에 유한소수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가 되고 얘는 유리수가 아니었지. 자, 그러면 한번 풀어볼게. 이 번 먼저 풀어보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. 여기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. 맞지? 그 다음에 삼 번 볼게. 모든 순환소수는 유한소수다. 모든 순환소수는 유한소수다. 맞지?
네.
유한소수? 무한소수지. 이해돼? 여기 무한소수지. 그럼 일 번, 삼 번은 틀린 거네? 그 다음에 사 번 볼게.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. 자, 유한소수를 못, 유리수 같은 경우는 무유, 유한소수거나 거나 순환소수라는 거지. 그러니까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. 맞는 거지. 그 다음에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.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는 거지, 지금. 그러면 일 번이 틀렸다는 건데 일 번, 삼 번이 답이 되는 건데 일 번에 모든 기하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? 모든 기하분수는 분수니까 유리수라는 거잖아. 유한소수로 나타내거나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답은 몇 번 몇 번? 일 번, 삼 번인 거지.